Overdue, and this is our last stop on our
스칼렛 요한슨이 한국에 왔는데 현장이 완전 터졌어. 레드카펫 위에서 하트 날리고 팬들 환호성은 실시간 떼창 수준. 좋아요 톡톡 누르고 보자. 이천이십오 년 칠월 일 일 서울 성수동에서 열린 쥬라기 월드 새로운 시작 내한 레드카펫. 스칼렛 요한슨, 조나단 베일리, 루퍼트 프렌드, 그리고 가렛 에드워즈 감독까지 총출동했어. 현장엔 수백 명의 팬들로 인산인해였고 배우들은 환하게 웃으며 인사했지. 스칼렛 요한슨은 특히 팬 서비스가 미쳤어. 양손 하트는 기본, 포토타임 때는 사랑해요 말하면서 계속 팬들 보고 웃더라고.
한국이 최고야!
가렛 에드워즈 감독은 감동했는지 서울 최고야 소리쳤고
Film. We know that Korean fans love cinema and love Jurassic just as much as we do.
루퍼트 프렌드는 첫 방한인데 절대 마지막이 아닐 거다고 고백했어. 감독은 쥬라기 시리즈 팬들을 위해 마지막 도시를 서울로 정했다면서 특별한 의미를 강조했지. 팬들 카메라엔 하트, 손 흔들기, 인사, 심지어 사랑해요까지 그대로 담겼어. 근데 이 장면 방송에선 일부만 나왔다는 거 알았어? 현장에 있던 팬들이 직접 찍은 영상 보면 진짜 레전드급 장면들이 넘쳤는데 공식 영상엔 다 편집됐더라고. 그래서 더 소중한 순간이야. 배우들이 진심으로 한국 팬들을 향해 마지막을 서울로 정한 이유를 보여준 거지. 이런 순간 우리가 놓치면 아깝잖아. 팬과 배우가 하나 된 레드카펫. 넌 어땠어? 어떤 장면이 제일 기억에 남았어? 댓글로 알려줘.